이번 영상의 댓글에는 VR 작품의 품번만이 달립니다. 오, 아름다운 현대의 문명은 외로운 이들을 위하여 VR이라는 금단의 기계를 만들어내고야 말았습니다. 우리는 VR과 함께 약간의 상상력만 있다면 내가 사랑하는 그녀와 단둘이 같은 방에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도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그러나 그러한 VR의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반드시 좋은 작품이 필요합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당신이 우리에게 좋은 VR 작품의 품번을 알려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당신들의 집단지성은 냇물을 이루고 거대한 강을 이루고 반드시 드넓은 바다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당신이 있기에 비로소 저희는 밤하늘에 찬란한 은하수를 뿌릴 수 있을 것입니다.